엄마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아멘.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는 것이 잘못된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망설였습니다. 그때 어머니 리브가가 이 일로 인한 저주는 자신이 감당할 테니 엄마 말만 따르라고 합니다. 모든 책임을 리브가가 지고 자신이 희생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겠다는 각오입니다. 이삭은 이런 믿음의 아내 리브가를 어떻게 만났을까요? 그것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기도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기 전에 이십오 년간 기도했고 낳은 후에도 기도로 키웠습니다. 이삭의 결혼 문제를 두고 기도할 때도 첫 번째 조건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며느리는 한 민족을 하나님과 연결시켜주는 고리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장자권에 관련하여 에서의 결혼 문제를 살펴봅시다. 에서가 사십 세에 결혼을 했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가나안의 헷족속 중에서 두 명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에서의 자녀들은 결국 어머니의 신앙을 따라 우상 숭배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에서의 자녀들은 어느 나라 백성이 됩니까? 결국 가나안의 백성이 됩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가나안 백성에게 믿음의 장자권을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이삭과 리브가가 마음에 근심한 이유입니다. 에서가 결혼을 할 때는 아직 야곱이 장자권을 받기 전입니다. 에서는 당연히 자기가 장자권을 받을 것이라고 믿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욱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차기 족장을 꿈꾸는 자로서 복의 전달자로 부름받은 가문의 사명을 무시한 처사입니다. 이로써 에서는 자신의 불신앙과 장자로서 자격 없음을 드러냅니다. 그럼에도 에서는 자신의 잘못을 보지 못하고 장자권이 야곱에게로 돌아가자 배신감에 야곱을 죽이고자 합니다. 이때 이삭이 야곱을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집으로 보내면서 야곱에게 가나안 딸들 중에서 아내를 구하지 말고 고향으로 가서 믿음의 동족과 결혼하라고 당부합니다.
이 말을 엿들은 에서가 자기의 결혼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부모를 기쁘게 하려고 이스마엘의 딸 바스맛을 세 번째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은 인척이긴 해도 하나님의 약속 밖에 있는 사람입니다. 에서가 진정으로 부모의 뜻을 따르려면 야곱처럼 믿음의 동족 중에서 아내를 취해야 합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부모가 자신에 대해 진정으로 염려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고 하지 않고 나름 효도한다고 자기 생각으로 결정하고 행동한 것입니다. 에서는 차기 족장이 되기를 원하면서도 이방인의 아내를 맞이하는 것에 문제의식을 갖지 않았습니다. 서로 좋아하면 되는 것이고 자식 잘 낳고 살면 되는 것이지 신앙은 문제될 게 없다는 식입니다. 스펙 좋고 능력 있는 배우자 만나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잘 살면 된다는 세상에 익숙한 사고입니다. 신앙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결혼을 통해 믿음의 혈통을 이어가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사명은 없습니다. 에서는 영적인 일에는 관심이 없고 현실만 추구하는 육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언약 백성의 장자가 되겠습니까? 에서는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결국 세상으로 떨어져 나간 불신앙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말씀 안에서 훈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말씀으로 훈련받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시다. 그리고 자손들을 말씀으로 훈련하는 것을 사명으로 여깁시다. 아멘.